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 잠시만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인데, 아, 이게 병행 구절이 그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예요. 그래서 이 두 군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는 제목인데요. 그 순전한 신앙이 되는 그 세 가지 조건이라는 부제로 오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지난 시간에 그 마가복음 칠 장을 중심으로 제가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들은 멀리 예루살렘으로부터 그 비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방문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사람의 계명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판단했고 대안 없는 비난을 쏟아 놓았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들을 책망하시는데요. 그 부분 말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인데 좀 길죠? 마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이르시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자, 말씀 보셨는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때문에 외식하는 자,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위선자라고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자, 그러시면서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라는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세 가지 문제를 지적하고 계시는데요. 자, 먼저 첫째, 입술로는 공경하되 마음은 멀다라고 이제 하셨어요. 그러니까 겉모습으로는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고 고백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둘째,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지 아니하고 사, 사람들의 가르침을 교훈으로 삼아 그것을 신앙의 근본으로 여겼다는 말씀입니다. 셋째, 헛되이 경배한다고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자신의 그 실체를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그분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인데, 그런 내용이 없이 그저 형식적으로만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런 문제가 없는 순전한 신앙은 어떤 것일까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아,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라는 응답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은 어떤 것일까요? 지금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외식적인 신앙, 그릇된 신앙을 지적하셨으니까 이런 순전한 신앙이 무엇인지 예로 들어주시면 좋을 텐데, 그렇죠? 이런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라도 하신 듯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본문에 순전한 신앙은 어떤 것인지 한 사람을 본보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외식된 신앙, 그 세 가지 모습에 대비되는 순전한 신앙의 세 가지 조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 앞에서는 예배자마다 내 믿음이 크도다 인정받는 순전한 신앙을 갖기 위해서 아, 무엇이 필요한가 지혜를 얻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자, 순전한 신앙의 사람으로 누구를 예로 드셨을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상반절을 보도록 할 텐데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상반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죠, 이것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아멘. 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이제 이스라엘 북쪽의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을 때 일입니다. 마침 그 가나안 여자 한 사람이 그 지방에서 나와서 외쳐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 딸이 귀신 들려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 지금 이 가나안 여자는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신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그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언제까지 대답하지 않으셨을까요?
제자들이 그 여, 여자를 딱 보고 어, 그를 보내소서라고 할 때까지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보내소서라고 했는데 이게 쫓아내자는 의미가 아니고요. 제자들이 보아도 저 여자의 간구가 합당하다고 생각되니까 그의 문제를 좀 해결해 주자고 한 것입니다. 딱 제자들이 나서서 그렇게 얘기할 때까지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안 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이 장면에서 순전한 성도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입술로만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공경하는 것입니다. 무엇까지 공경하는 거라고요? 마음까지 공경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것을 어떻게 확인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을 찾아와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헬라어로 주에 해당하는 이 퀴리오스는 자신은 종이고 상대는 주인으로서 자신의 생사여탈권, 그러니까 자신을 죽게도 할 수 있고 살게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다 가지고 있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더불어 성, 어, 상대를 신적인 존재로 인정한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또 다윗의 자손이라고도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예수야말로 바로 구약 성경에 예언된 아, 그 메시아 되심을 인정하는 호칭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런 고백으로 볼 때 가나안 여, 여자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예수에 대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술로 고백하는 것만 딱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처럼 그가 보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그녀가 마음으로 공경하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침묵하셨어요. 침묵. 예수님께서는 가나안 여자의 고백이 단지 입술만의 공경인지 아니면 마음에서 우러나온 공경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무 답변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것은 진정성의 확인 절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를 찾는 성도의 신앙이 어떤 것인지, 입술만의 공경인지 아니면 마음의 공경인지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침묵하실 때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만난 가나안 여자처럼 하셔야 돼요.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침묵은요, 거부의사가 아닙니다. 그냥 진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예요. 따라서 중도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초지일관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 여자를 잘 보세요. 뒤를 쫓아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다가 아마 힘 빠지니까 뭐 듣지도 않는 것 같으니까 그 나중에 다윗의 자손이여 좀 제발 좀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처음보다 더 세게, 못 듣는 것 같으니까 더 크게 그렇게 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렇게 더 힘주어서 초지일관 지속적으로 나아간 거예요. 아니 근데요, 이렇게만 생각하면 좀 막막하지 않, 막막하시죠? 근데 그래도 예수님이 계속 침묵하시면 소리 지르는 것도 한계가 있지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우리는 이 장면에서 언제 예수께서 침묵을 깨셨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 예수님의 그 침묵이 끝이 났습니까? 제자들이 고쳐주자고 했을 때, 그때 끝이 났어요. 그렇죠? 가나안 여자 혼자 끊임없이 간구하는 것만으로는 묵묵부답 깨지지 않았던 그 예수님의 침묵이 제자들이 나서자 비로소 깨졌던 것입니다. 이로 보아 예수님의 침묵은 다른 사람들이 마음의 공경으로 인정해야 비로소 깨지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에 정말 공경심이 있는가 없는가는 입술로만 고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해야 비로소 예수님께서도 그 사람이 마음으로 공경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신다는 말씀이죠. 따라서 여러분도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공경이다 라는 그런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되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까지 해 주십시오. 그래야 예수님은 침묵을 깨시고 여러분의 신앙을 순전하다 인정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누구 인정을 받으면 좋을까요? 가장 먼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좀 생각해 보면 앞에 서 있는 목사나 뭐 또 장로님, 어르신들 있으니까 그분들 인정 좀 받으세요. 그리고 다른 성도들 옆에 계신 분들의 그 인정도 받으시면 좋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의 신앙이 입술로만 공경되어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마음으로 공경하는 신앙이라는 것을 인정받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이요, 교회 공동체에서만 이루어지면 좀 곤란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 또 어디 계세요? 가정이 있죠. 가정. 가정에서도 인정받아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것만 의미를 부여한 나머지 부모와 배우자와 자녀에게 인정받는 것에 대해서는 소홀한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근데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가정에서 마음 공경의 신앙으로 인정받으십시오. 끝으로 가정을 또 벗어나면 어디입니까? 세상이에요. 세상. 여러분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가 있을 수 있어요. 거기서도 인정받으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데 직장이나 학교에서는 그렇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 왜 이렇게 하실까요? 못해서요? 아니요, 못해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잘 하실 수 있는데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세상 속에서 인정받는 거 별 의미가 없어 라고 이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인정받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착한 행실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빛으로 인정되어서 그들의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자, 혹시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고 계신다 이런 생각 드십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것은 여러분이 지금 순전한 신앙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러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던 기도, 하던 간구 계속해서 하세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좀 살펴보세요. 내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교회 공동체, 가정, 소속된 공동체에서 마음으로 공경하는 신앙인으로 인정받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입술로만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공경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찾을 때 침묵하시고 다른 사람들의 인정 여부로 확인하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으로 교훈 삼는가 아닌가, 아 그거예요. 그럼 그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확인하셨을까요? 그 부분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자들이 가나안 여자의 그 간구를 들어주라고 들어주자고 하자 예수님은 침묵을 깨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여자가 순전한 신앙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두 번째 시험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시험하셨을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가나안 여자에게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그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오직 이스라엘만을 위한 구원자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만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들의 왕이요 구원자로서 오직 유대인들만을 구원하겠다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진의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선 마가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이 거하는 거라사 땅에 가셔서 군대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는 사건이나 누가복음 칠 장에 로마 군대 백부장에 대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와 같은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칭찬하시고 그의 종을 고쳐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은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지금은 왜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지금 가나안 여자를 시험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런 주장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함을 통해서 그녀가 사람의 계명을 따라 살고 있는지 아니면 말씀의 기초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지를 알려고 하신 것입니다. 사실 그 생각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만 오신 거다, 이런 생각. 이 생각은 당시 유대인들이 가졌던 생각입니다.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는 자신들만 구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그대로 전해서 가나안 여자가 유대인들이 주장한 이 사람의 계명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시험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예수님의 시험에 가나안 여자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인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여자가 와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멘. 가나안 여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따랐던 그 사람의 계명을 딱 제시를 했지만 가나안 여자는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싹 무시하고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믿고 계속 간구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가나안 여자가 믿었던 하나님의 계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요, 지금 말씀으로 제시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이걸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추정해 보자면 가나안 여자는 이런 하나님의 계명을 믿었을 수 있습니다. 일단 누가복음 삼 장 육 절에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이 말씀이 있어요. 이 계명을 믿었을 수 있어요. 모든 육체 곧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는 것을 믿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이스라엘만 구원하실 것이라는 주장을 무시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이렇게 한번 추정해 봅니다. 자, 그리고요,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다는 하나님의 계명을 믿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육체 곧 이방인이 나와도 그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결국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리라 믿었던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이것은요, 억지로 구약의 말씀들을 가져와서 추정해 본 거예요. 어떤 것을 믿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중요한 건 이 가나안 여자는 유대인들이 주장한 그 사람의 계명을 무시했다는 것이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마음에 담겨있던 그 하나님의 계명을 믿고 그가 예수님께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이렇게 해 주십시오. 누가 뭐라 하든 오직 하나님의 약속 성경 말씀만 믿어 주십시오. 때로 신앙인들 중에도 전통의 형태로 사람의 계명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이 가나안 여자처럼 해주십시오. 사람의 계명, 사람의 전통 이런 것 따르기보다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하나님만 섬기는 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너는 사람의 계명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순전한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앞서 예수님께서는 순전한 신앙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두 번째 방법으로 그가 사람의 계명을 따르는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지 확인하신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헛되이 경배하는지 아닌지, 아, 요건 어떻게 확인하셨을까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가나안 여자가요, 사람의 계명을 따르지 않고 계속 간구를 하니까 예수님은 이제 세 번째 시험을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아니, 방금 가나안 여자가 헛되이 경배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신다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니 왜 경배에 대한 시험이 아니라 주권에 대한 시험을 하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그녀가 어떤 경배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지 여부를 시험하신 것은 참된 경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비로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권한을 가진 주인이시고 나는 종으로서 그분께 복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바르게 경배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따라서 예수님께서는요, 가나안 여자가 참된 경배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참된 경배를 드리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녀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지 확인하셨습니다. 그 부분 말씀도 보도록 할 텐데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인데 대답하여 이르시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요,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게 옳지 않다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일반인의 상식으로 볼 때 누구나 공감할 것 같은 그런 기준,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줄 부모는 없을 것이라는 그런 보편적인 판단 기준을 가지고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험을 통해서 뭘 알고 싶은 거예요? 가나안 여자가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지를 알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지금요, 가나안 여자에게 개라고 하는 표현까지 쓰셨어요. 아니, 이걸 면전에서 듣고 있는 가나안 여자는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자존심이 다 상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이 여인이 이 시험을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여러분, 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리라. 아멘. 여러분, 주여 올소이다. 주님, 가나안 여자는요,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맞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그렇지만 이런 얘기를 덧붙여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것처럼 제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그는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당시는요, 주인이 식사를 하잖아요. 이제 식사를 하면 그 당시는 이렇게 이제 상에서 식사를 했어요. 근데 이 상에서 식사를 하면 보통 집에서 키우는 개들이 그 상 주변에 이렇게 와서 앉아 있어요. 여기 요 밑에 이렇게 한, 한두 마리가 앉아 있어요. 그러다가 주인이 먹다, 이제 그러면 이제 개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애처로운 눈빛으로 이제 막 주인을 이렇게 보고 있지 않겠어요? 막 침을 막 이렇게 핥으면서 막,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걸 보다가 주인이 뭐예요? 먹던 거를 줄 수도 있고 먹으려고 한 걸 줄 수도 있고, 아무튼 뭐예요? 너무 불쌍하게 보니까 줘야겠다라는 마음을 내가 갖고 조금 떼어서 이렇게 주잖아요. 이렇게 던져줬어요. 그러면 이제 개가 그걸 딱, 어, 너무 고마워요 주인이, 그러면서 그걸 이렇게 받아 먹었어요. 그게 이제 보편적인 풍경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바로 그런 것처럼요, 자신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게 해달라고 이 여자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여자는요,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첫째, 자신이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음식을 먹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뭐 가서 이렇게 딱 덥석 물 수 없는 거예요. 딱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그 자격이 자기한테는 없는 거예요. 나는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둘째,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그 구원의 여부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그가 고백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기가 그 개는요, 음식을 먹는 게 자기가 먹을 수가 없어요. 주인이 마음이 동해서 그래 줄게 라고 해도 마음을 갖고 던져 주어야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주인이 결정하지 않으면, 주인이 마음을 먹지 않으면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자신의 그 구원의 여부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하나님에게 결정권이 있다라고 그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나안 여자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히 인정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다 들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그 시각에 그 여자의 딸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이로 보아 예수님께서는요, 참된 경배를 드리는 사람인지 판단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지 인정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 여부를 확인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는 그 칭찬을 듣는 순전한 신앙을 가지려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뭐였어요? 마음으로 공경해야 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이거를 할 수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 공경의 신앙까지 나아가야 이게 이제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공경의 신앙, 마음으로 공경하는 신앙, 아, 이것들을 우리가 아, 이뤄내야 합니다. 따라서 혹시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무시했던 분들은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성도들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 지인들까지도 여러분의 신앙을 그들에게도 인정받겠다고 아, 그렇게 한번 결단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요, 사람의 계명이 아니라 뭘 따라야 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살아야 했어요.
혹시 그간 하나님의 사람의 계명을 따라왔던 그런 분들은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오직 하나님의 계명만 따르겠다고 이렇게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셋째, 또 하나 더 뭐였죠? 헛된 예배자가 아니라, 헛된 경배가 아니라 참된 경배자, 참된 경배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죠? 혹시 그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던 분들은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그 주권을 인정함으로 참된 경배자가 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제 기도해 주시는 분들마다 예수님으로부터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는 그런 선언을 듣게 되시리라 믿습니다.